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6장입니다. 1월 6일 사무엘상 6장의 날인데 6장은 1절부터 21절까지 좀 길게 되어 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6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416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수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 독종 5과 금 쥐 5마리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의 누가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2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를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치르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0,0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사무엘상 6장입니다. 어제 읽었던 사무엘상 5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짐으로 말미암아 빼앗겼던 여호와의 언약궤, 그 법궤가 블레셋 지역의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큰 재앙을 일으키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훈받기로 여호와의 궤가 힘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이스라엘 전쟁에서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에서 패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용하려고 했던 그 모습 때문에 진 것이다 라는 것들을 교훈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그 언약궤는 그 자체로서 큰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어제 5장의 말씀을 통해서 교훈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지역에 언약궤가 옮겨갔지만 그 옮겨가는 자리 자리마다 큰 독종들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큰 피해를 입히는 사건들을 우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다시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돌려보내는 말씀이 6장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돌려보내게 되는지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6장 1절에서 보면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 지 7달이라 되었습니다. 그래서 7달 동안 이 블레셋 지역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쪽 저쪽 옮겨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그 엄청난 재앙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는가? 어제 5장에서는 방백들을 불러, 지도자들을 불러서 왜 이곳에 와게 했느냐라고 따져 물으면서 해결 방안들을 구했지만 마땅하게 그것을 옮겨갈 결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종교적인 힘을 빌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술자, 그러니까 종교적인 지도자들을 불러서 이 법궤를 도대체 어떻게 돌려보낼 수 있는가 묻게 됩니다. 그래서 2절에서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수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이렇게 묻게 됩니다. 정치적인 지도자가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자신도 그것을 함부로 대했다가 또 죽게 될까봐 겁이 나서 함부로 댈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힘을 부르기 위해서 제사장과 복술자들에게 묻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제사장과 복술자들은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3절 보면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 것이다 라고 표현됐습니다. 그래서 속건제라고 표현됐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속건제는 어떤 때 드리는 제사인가 라고 할 때 남에게 해를 끼칠 때, 손해배상적인 의무를 할 때 이 속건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물을 해하였을 때 이 속건제를 드린 것입니다. 똑같은 의미라기보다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라고 했던 것은 우리가 그의 물건을 손을 댔기 때문에 배상을 해 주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것들을 잘못 가져왔기 때문에 그에게 마땅한 배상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해를 받지 않아야 된다라고 종교적인 지도자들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배상을 할 수 있는가라고 할 때 그 법궤가 옴으로 말미암아 일어났던 그 악한 독종, 그것이 해당되는 그 금을 만들어서 같이 바쳐라, 같이 돌려보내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쥐 5마리와 그리고 금 독종 5개를 만듭니다. 왜 5개씩 만들었는가 라고 할 때는 이 블레셋의 큰 지역, 큰 도시가 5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뒤에도 보시면 나오지만 17절에 보면 가사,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 아스돗 이렇게 5 큰 지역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5 지역을 대표하는 그런 의미로서 5 독종과 5 쥐를 만들었는데 왜 그런 하필 쥐를 만들었는가라고 했을 때 어제 나타났던 블레셋에 나타났던 그 악한 독종의 원인을 쥐로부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쥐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페스트, 그와 비슷한 독종이 나타난 것으로 생각하여서 이 사람들은 그 독종을 일으켰던 그 쥐와 그리고 독종의 모양을 한 금, 그것을 5개씩 만들어서 배상의 의미로 속건제를 함께 법궤에 드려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궤, 이 법궤를 누가 갖고 가느냐? 혹여나 잘못 갖고 가면 또 다시 큰 해를 입을 것을 알기 때문에 아무도 그것을 선뜻 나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제사장과 복술관들은 묘안을 낸 것입니다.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사람이 갖고 가는 것이 아니라 짐승에게 갖고 가도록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짐승을 갖고 가게 하는 데 있어서 정말 그것이 하나님 때문에 내린 재앙인가 아닌가를 알아볼 수 있는 방편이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젖나는 암소 두 멍에를 매지 않는 젖나는 암소 2마리를 가져와라. 그리고 2마리에게 새 수레, 아무도 또 지은 적 없는 아주 정결하고 깨끗한 그 새 수레를 가져와라. 그리고 그 새 수레를 그 젖나는 두 암소에게 메고 법궤를 싣고, 그리고 배상금에 해당되는 5개의 독종금과 5개의 금 쥐를 함께 싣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가장 가까운 지역 벧세메스 쪽으로 길을 향하게 가도록 해라. 그런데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젖나는 암소에게 있는, 젖나는 암소라고 표현되는데 이 젖나는 암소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그에게 새끼가 있다는 뜻입니다. 새끼가 있기 때문에 젖이 나는 것인데 그 새끼를 같이 보내는 것이 아니라 새끼는 블레셋 지역에 두고 그 암소만 수레를 메어서 그 벧세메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지역 쪽으로 길을 가게 해라. 그렇다면 만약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재앙들이었다고 하면 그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 백성 지역에 있어야 되는데 블레셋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내린 재앙이었다면 그 하나님, 그 신이 그 법궤를 이스라엘 백성들 쪽으로 가게 할 것이다. 아니, 그렇지 않고 이것이 우연히 그냥 법궤가 있을 때 우연히 블레셋 지역에 나타난 그런 전염병이었다고 하면 그 젖소가 그쪽으로 가지 않을 것이고 암소가 그쪽으로 이스라엘 백성 벧세메스 지역으로 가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재앙이라고 하면 그렇게 갈 것이다 라고 묘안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다 동조를 했습니다. 그렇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법궤로 말미암은 하나님께서 내린 재앙이라고 하면 이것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로 가게 하는 것을 막을 일이 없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암소들을 그대로 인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역인 벧세메스로 가게 할 것이고, 아니 이것은 우연히 생긴 것이라고 하면 이 젖소는 그 새끼들 때문에 전혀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것이다. 라고 묘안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의견대로 법궤를 새 수레에 싣고 그 수레를 <clears throat> 젖나는 두 암소에게 매게 한 다음에 그 암소에 있는 새끼들을 그 블레셋 지역에 가두고 두고 그 새 수레가 어디로 가는지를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켜볼 때 그 새 수레는 어디로 갔는가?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리고 두 젖소가, 두 암소가 새끼 있는 방향으로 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역인 벧세메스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그 내용이 10절이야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10절 이사 보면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두고, 송아지, 자기 새끼 송아지, 새끼를 낳았기 때문에 송아지는 블레셋 지역의 집에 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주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싣고 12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향하여, 벧세메스라는 것은 블레셋 지역에서 가까운, 그러니까 동쪽 편에 있는 한 약 10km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이스라엘의 도시입니다. 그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어떻게 되느냐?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울고. 암소가 울면서 대로의 길로 벧세메스 길로 갔다라고 되는 것입니다. 왜 젖소가 울고 있겠습니까? 당연히 자신은 그 아기 송아지들에게 젖을 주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 송아지를 두고 떠났기 때문에 우는 것입니다. 사람도 자기 아들, 딸들을 놓고, 새끼들을 놓고, 자녀들을 놓고 떠날 때 사람들도 울고 너무, 너무 아픈 것입니다. 이 자기의 그 자녀들을 돌보는 것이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동물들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 새끼를 두고 떠나는 그 동물의 심정이 너무나 아프기 때문에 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의 동물적인 그런 본능상으로는 당연히 송아지를 떠날 수가 없는 것인데 하나님의 강력한 이끌림에 의해서 가고 있다라는 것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로를 가면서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 곧바로 그 길로 해서 벧세메스 대로로 쭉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울고 있으면서 그 소는, 젖나는 소는 울고 있으면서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 언약궤가 그리고 그 송아지를 이끌어서 이스라엘 지역으로 가게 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말 어떻게 되고 있는가 이 블레셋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말미에 보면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블레셋의 지도자들은 정말 그게 그렇게 되는가? 하나님의 언약궤 때문에 우리가 큰 재앙을 입었는가? 궁금해서 계속적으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경계선까지 계속 따라가면서 지켜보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벧세메스의 그 새 수레가 도착하고 하나님의 언약궤와 그 배상금에 해당되는 속건 제물에 해당되는 그 금들을 받았을 때, 그 벧세메스 지역에 왔을 때 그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토록 원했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고 우리가 제사 드릴 수 있는 그 장소인 그 법궤가 도착했다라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환호성을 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또 안타까운 것이 무엇이냐? 그 법궤가 돌아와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하나님께 제사 드린 것, 그것은 잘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벧세메스 지역에 안타까운 일이 발생합니다. 그 내용이 19절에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19절에 보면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만 70명을 죽이신지라. 여기서 괄호로 5만 70명 돼 있는데 어떤 사본에는 5만이라는 표현이 없고 70명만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이 5만이라는 것이 오기가 아닐까, 잘못 기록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에서 죽은 사람이 3만 명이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것을 보고 한 지역의 사람들이 5만 명이 죽었다? 이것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표현이어서 오기 잘못된 그런 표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70명을 죽이신지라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 본 고로 70명이 죽게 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슬퍼하면서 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왔는데 그리고 그것들로 인하여서 제사를 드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즐거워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법궤를 함부로 대한 것입니다. 그 법궤를 열어본다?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고 그것은 아무나 들어올 수도 없는 그런 지성소에 모셔야 하는데 그 벧세메스 사람들은 그런 지식들이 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호기심에 의해서 여호와의 법궤를 들여다보았고 그로 말미암아 약 70명이라는 사람이 죽어버리는 큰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벧세메스 사람들이 두려워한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련들을 기럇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에게로 옮겨가라 라고 하게 됩니다. 벧세메스에 왔을 때는 당장에는 좋았지만 또 궤를 함부로 대함으로 말미암아 또 큰 살육이 있게 되고 벧세메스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기럇 여아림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이것을 법궤를 가져가도록 요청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교훈받을 수 있는가? 블레셋 지역에서 나타났던 그런 여러 가지 재앙들, 그것은 우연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확증시켜 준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의 능력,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능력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그 장면이 오늘 6장에서 나왔던 것입니다. 우연히 그냥 전염병들이 그냥 블레셋 지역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법궤에 분명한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권능들이 분명히 있음을 알려주는 그 말씀입니다. 5장의 말씀들을 다시 확증시켜 줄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은 벧세메스 사람들이 죽게 된 것. 이스라엘 백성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법궤에 와서 즐거워했는데 또 큰 약 70명이라는 사람이 죽게 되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왜 죽게 된 일이 발생했습니까? 여호와의 법궤를 들여다본 고로, 그 법궤를 들여다본 것, 단순히 호기심으로 자신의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신기하니까 들여다본 그 모습으로 인해서 70명이나 되는 사람이 죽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이 혹여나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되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법궤를 보존하고 법궤를 운반하고 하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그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단순히 내 지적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의 어떠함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 즐거워하시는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경홀히 여긴다 생각하고 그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그 모습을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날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길 바라고 계시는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말씀은 전혀 관심이 없고 단순히 나의 어떠한 욕구들을, 지적 욕구 또는 생활적 욕구, 이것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은 아닌지 늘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5장과 6장에 계속적으로 표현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전능성에 대해서 우리는 늘 생각하고 또 감사하며 나아가야 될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 하나님께 경배하고 나아가고 또 원하시는 말씀이 있다라는 사실들을 알고 우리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더욱더 추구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들을 성경을 통해 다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그가 원하시는 말씀, 원하시는 자세, 그리고 원하시는 이 땅에서의 삶, 그것을 부지런히 깨달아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그런 삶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남은 한 평생 살아가실 때 이런 하나님의 많은 물을 잘 깨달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세를, 원하시는 말씀을 지켜가는 자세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빼앗겼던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로 되돌아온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위엄과 존귀와 영광을 온전히 깨달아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대로 잘 섬기는 자 되게 하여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교훈받아 또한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정치적, 경제적 문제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어려움들 가운데 속에서 교회가 더욱더 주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며 주님의 뜻을 잘 깨달아 그 뜻을 이루어드리기에 힘쓰는 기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아시오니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기도 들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